돌 탐방, 돌 탐방을 들어왔는데요. 음, 워크 요즘에 팔려다가 돌 탐방을 들어왔는데, 이야, 한국 봇이 아직도 있네요. 음, 저도 한때 봇방을 제가 돌리기도 했었는데 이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컴퓨터를 하루 종일 켜놔야 돼요. 아니면은 서버를 돈 주고 대여를 하던가. 근데 이 정도 인원의 서버가 돌아가는 거 보면은 서버를 아마 대여를 하고 거기서 돌리는 것 같은데, 일단 여기에서는 전부 다 잠수예요. 밴도 돼 있고, 리버를, 이게 봇방에서 리버를 한번 하면은 무조건 밴이 되거든요. 그런 기능이 있긴 있는데, 님 아이피 밴 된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이고. 그걸 피밴이라 그러거든요. 님들, 님들, 이 사람들은 게임 한번 하려면 한 세 시간을 기다리는 거예요. 세 시간을. 님, 한 게임 하려면 얼마나 걸림? 오 분? 오 분 안에 사람들이 와요? 야, 대단하다 진짜. 야, 그 돌의 향수를 아직도 잊지 못해서 지금까지 남아있는 거 보면 대단하네요 진짜. 그래, 그 우리 막 도타투 하면서 매치 한번 잡히는데 막, 어? 세 시간, 아, 왜, 세 시간이래. 십 분 걸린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안 잡혀? 막 이러면서 욕할 게 아니라니깐요. 이 사람들 보세요. 이 사람들은 한 게임 하려고 최소 몇 시간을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 진-, 진짜 이렇게 막 여기 들어와서 해놓고 잠수 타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이거 하면 막 승률 나오고 막 그러던데.
금일 유디티에서 총 열 게임이 진행되었으며 현재 유디티 봇에서 한 게임이 진행 중입니다. 게임 하나가 진행되고 있네요. 게임 하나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열한 시 십팔 분이거든요. 저녁 열한 시 십팔 분인데 오늘 하루 종일 열 게임이 진행됐대요. 그러니까 대략 아, 그냥 게임 뭐 이거 끝나고 한 게임 더 돌리고 순위도 있어. 전체가 삼천 명인데 승 <laughs> 다섯 게임 했고 승률이 이십 퍼센트인데 강종이 한 번 했고, 와, 대단하다. 그러면은 대략 두 시간에, 두 시간에 한 게임? 뭐 넉넉 잡아서 하루에 열두 게임 한다 그러면은 두 시간에 한 게임 하는 거 아니에요? 와, 그러니까 좀 비유를 하자면은 서울에서 막 버스 하나 타려면은 좀 막 늦은 시간 같은 경우에는 좀 오 분, 십 분에 한 대, 막 이십 분에 한 대 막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는 막 그 정도로 버스가 안 오면은 막 불평불만을 하잖아요. 아, 씨발, 버스 왜 이렇게 하나 막 이러면서. 근데 시골을, 시골을 생각하자면은 시골에서는 버스가 뭐 몇, 시- 몇 시간마다 한 대씩 있고 그러거든요. 그 버스 놓치면은 시내 못 나가고 막 그래요. 지금 여긴 그런 꼴이야. 도타투에서 그걸 막, 막 십 분 동안 매치가 안 잡힌다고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이 사람들 보세요. 얼마나 숭고합니까? 저는 스콜, 스콜지로 갑시다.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은 뭐냐면은 지금 한 게임 돌아가는 거에 거기에 끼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그냥 한 게임 해야죠. 왔으니까. 들어와, 들어온 김에 뭐 한 게임 하죠 뭐. 제가 여기 이 방에 들어온 지 오 분이 지났거든요, 벌써? 이제 육 분이 다 돼가고 있는데, 아, 대단하다. 여기 웨스트예요, 웨스트.
나중에 한번 가레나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가레나도 깔려면은 오래 걸릴 텐데. 도타투의 성지가 가레나였거든요. 아, 도타투래. 도올. 도올의 성지가 가레나인데 한번 가보고 싶은데. 일단은 유디티 보 타나가 게임을 진행하고 있는데 겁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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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돌아가네. 이거 해놓고 저도 딴 거 하라고요? 아니, 바람의 나라 할까요? 저 요즘 바람의 나라 프리섭 하고 있는데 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들리시나요? 나에게 좀 맞는 게임인 것 같아. 가만 보면은 저 사람들은 와, 진짜 대단하다. 진짜 한, 한 게임을 하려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진짜. 와, 난, 난 못 기다리겠다. 일단 클랜 유디티를 한번 <laughs> 들어, 들어가 봅시다. 아이고. 준 클랜 유디티였죠? 유디티가 아닌가? 맞는데? 그냥 유디티로 가면 되나? 유디티, 유디티. 이제 클랜이 없나 본데? 아이고. 아. 하던 사람들 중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겠죠. 클랜 유디티입니다. 항시 운용, 가끔 운용. 한번 십 분까지만 기다려보고 안 되면 그냥 떠납시다. 한 게임 하려고 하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 와, 좀 도타 투 하는 사람들이 도올로 좀 많이 돌아왔으면 좋겠다. 뭔가 이렇게 보고 있자니 좀 제 스스로 감성에 좀 젖는 느낌이 막 들어요. 막 옛날 추억들이 막 새록새록 떠오르고 하루 종일 이 센티널과 스콜지를 보면서 밤새 도타하던 기억이 생각나는데 한번 외국, 외국 애들 방판고 한번 들어가 볼까요? 센티널과 스콜지가 그 워크래프트 세계관에 들어가 있는 단어예요. 그래서 레디언트와 다이어로, 다이어로 바뀐 거예요. 스콜지가 그, 아, 그, 걔 누구냐, 페류나, 아서스. 아서스가 이끈, 이끄는 군단을 스콜지라 그러고, 센티널 연합이 아마 휴먼 종족을 말하는 걸걸요? 휴먼, 뭐 그, 그쪽 무리들? 정확, 정확하긴 모르겠는데 그게 맞을 거예요. 여기서 크게 다르진 않을 거예요. 아, 휴먼 쪽은 얼라이언스인데? 센티널은 뭐였지? 모르겠다. 센티널이, 아, 그쪽인가? 그, 나이트 엘프 쪽? 블러드 엘프 쪽? 엘프 쪽? 어쨌든 그쪽인가? 모르겠네요. 없어. 다른 외국 서버에도 사람이 없는데, 야, 의지의 한국인이다. 진짜 이 정도면은 차라리 그냥 도타투로 넘어올 텐데. 그 워크래프트 미션을 하다 보면은 중간에 막 때려 부시잖아요. 그 아서스가 이렇게 실바나스 쪽 쳐들어가고 걔네를 타락시키잖아요. 오, 승률이 사십오 위야. 오, 부사령관이라는데? 어쨌든 그때 실바나스 쪽이 센티넬으로 알고 있어요.
자, 이제 여섯 명만 더 오면 돼요. 미친. 님들, 님들, 뭐 하나만 물어봐도, 물어봐도 돼요? 와, 진짜 대단하다. 뭐 프로게이머 일화 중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장재호. 장재호 씨가 그 게임을 한 게임 하려면은 서치를 돌려놓고 그냥 잔대요. 그리고 몇 시간 있다가 잡히면은 일어나서 한 게임 하고 다시 돌려놓고 잔대요. 얘네들이 지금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지금 얘네들이 서치 하나 돌려놓고 자는 거 아니야? 그럴까봐 좀 걱정이긴 한데 확실한 건 장재호 씨는 게임 잡히면 바로 일어났대요. 나가지 마. <laughs> 더 이상 쓰면 안, 쓰면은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 후. 없어. 없어. 아직도 게임 중인데? 이거 게임이 돌아가고 있긴 한 걸까요? 아, 더 이상 못 참겠다.